일산에 있는, 일산 서구에 있는 그 삼성 아파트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산 서구에 있는 삼성 아파트 지금 보유 중이신데 매도할지 말지 고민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저희가 팀장님 연결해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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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답변 들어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 일산 서구 그 고봉로 351-17번지 삼성 아파트인데요.
네. 고봉산 있는 쪽입니까? 고봉산 있는 쪽인가요?
예, 고봉산, 예.
예, 예.
351-17번지 삼성 아파트.
제가 그것까지는 모르겠고요. 잠시만요.
예, 일산 이동이에요.
일산 이동이에요.
네,
일단 일산 이동 쳐보겠습니다.
예. 1876번지고요, 번지수는.
네, 잠깐만요. 자, 뭐 이쪽 일산역하고 탄현역 있는 이쪽 일대겠죠?
좀 걸어서 한 15분 보도로, 네네.
예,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걸 한 4년은 됐거든요, 선생님.
예, 4년 되셨다고요?
예, 구입한 지요. 근데 이제 그 아들 이름, 예.
예, 거주하고 계시고요? 거주 중이시고요?
아니요, 아들 이름으로 돼 있는데 거주는 안 해요.
아, 거주는 안 하시고,
예, 그래서 이거 팔게 되면 팔아 너무 안 올라서, <laughs>
예. 예, 지금 그래도 일산이 좀 뭐 불이 붙었다고 얘기하는데 그래도 안 올랐나요?
예, 저희 사는 데는 안 올라서 어떻게 보유를 할지 매매를 하면 아들 이름으로 돼 있는지 아들이 거주를 안 해서 세금 같은 것도 궁금하고 그래서.
예, 예. 예, 이쪽은 원래 좀 잘 안 오르는 지역입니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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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시청자님, 이건 간단합니다.
예,
여기 안 오르는 지역이고요.
네,
그죠? 이쪽 일대는 제가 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쪽 일대, 풍동 그리고 뭐 식사동 해가지고 이쪽 일대가 잘 안 오를 수밖에 없어요.
예,
교통도 좀 불편하고요.
네, 네, <laughs>
거기다가 뭐 앞에 이제 뭐 창릉 신도시도 들어온다 그러고요. 뭐 삼성도 있고 원흥도 있고 뭐 다 있지 않습니까?
네,
많은 신도시급이 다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일산 자체가 좀 힘들어서 계속적으로 안 올랐었는데 뭐 그나마 이제 풍선 효과로 인해 가지고 뭐 서울 전 지역이 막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이고 다 하다 보니까 일산이 싸 보이는 거예요.
네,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일산 동구 쪽이나 뭐 이쪽으로 해가지고 서구 쪽으로 해서 이 가격이 좀 오르고 있기는 한데, 시청자님이 만약에 일산 아파트를 다른 지역으로 갈아탄다고 하면 제가 적극적으로 찬성을 드리고요.
네, 네.
만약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얼마 정도 차익이 나오십니까? 얼마 정도?
한, 거주는 안 했지만 만 4년 정도, 1월 초면은 만 4년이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세금 관계도 제가 잘 몰라서요.
네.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라서, 예, 그냥 2년 보유만 하시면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면 매도하시게 되면 뭐 차익은 있으세요?
차익은 뭐, 한 몇천 밖에 안 돼요.
네, 몇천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러면 팔고 나면 얼마 정도 남습니까?
사고 나면 별로 <laughs> 안 나와요.
그게,
땅 가격이 3억 초반대 샀는데 지금 중반 정도밖에 안 해서.
예, 3억 5천?
예, 5, 6천 하더라고요.
3억이라 할게요.
예, 3억이라 하고, 그러면 이거는 실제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인 거죠.
네. 네네.
그러면 서울 지역에다 투자를 하십시오.
어디가 좋을까요, 선생님?
제가 뭐 찍어드려야죠, 뭐. 그죠? 예.
네.
그러면 서울 지역에다 투자를 하시는데, 여기는 계속 있어도 안 올라요. 안 오르니까 그냥 제가 옮겨 드릴게요.
네.
예, 서울에
네.
보면요. 3억, 3억 5천 정도면요.
네.
앞으로 이제 좀 더 오를 지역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오를 때를 하셔야 되잖아요.
네네.
지금 올랐다고 해도 또 오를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재건축 아파트라든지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이런 거 보시는데 투자금이 한 3억대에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아파트를 보고 조금 있어서 이제 재건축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겠죠.
네.
그런 아파트를 보시는 게 맞고, 보시면 자, 여기 서울시립대 아시죠? 예, 시립대학교에 보면 여기에 아래쪽에 그 동서울 한양 아파트라고 있어요.
예, 예. 동서울이요?
예, 여기 예, 동서울, 우리가 또 서울이 한양 아닙니까?
하늘항 아파트요? 네네.
예, 동쪽에 한양 아파트라고 해가지고 한양 동쪽에 있다 해요.
네네.
동서울 한양 아파트인데요.
네.
이게 지어진 지 거의 한 30몇 년 차 됐을 겁니다.
예, 예.
32년 차 정도 됐을 건데요. 우리 재건축 연한이 30년이 지나면 안전진단 신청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안전진단 신청이 가능한 이제 연한을 채웠고, 그리고 여기가 일단 안전진단이 신청돼 가지고 만약에 통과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가격이 지금도 이렇게 올라 있는데 더 오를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제가 3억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여기 발빠르게 가셔서 한번 알아보시고, 아마 이게 지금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저는 모르겠어요.
네.
근데 아마 재건축이 진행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기다가 하나 투자를 하시는 게 그나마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가슴 엉어리를 좀 풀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제가 일산지역은 네?
그러면 세금은 없는 거죠?
어떤 거요?
세금이요.
예, 세금은 안 내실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거의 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고스란히 그 판매는 매도 금액 가지고 여기다 하나 투자를 하세요.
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